자, 오늘 부추 농가에서 부추를 이렇게 어떻게 하는 거를 알려드리려고 좀 캐했어요. 왜냐면 다음 주인가 다다음 주, 다음 주 정도에 아마 이걸 캘 것 같은데, 지금 부추는 이렇게 무더기로 캐요. 이렇게 한번 보여주시죠. 이렇게. 예, 이렇게 무더기로 이렇게 캐거든요. 이렇게 부추 뿌리가 무더기로 캐는데 이게 손질이 너무 어려워요. 손질을 한번 보시겠어요? 이거, 예. 그리고 예, 이렇게 떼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다 흙을 잘 털으셔야 돼요. 흙을 잘 털으셔서 여기가 흙이 나와요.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흙이 나와 보시면 아무리 흙을 털어서 보내도 집에서 잘 이렇게 깔고 하셔야 돼요. 어떻게 손질하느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떼셔야 돼요.
하나씩 띄면 되는 거예요. 떼고.
이렇게 하나씩 떼서 아주 깨끗하게 씻으셔서 그 다음에 건조기에다 말려서 그 다음에 술을 담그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 응? 생으로도 담그시는데 생으로 담그려면 아주 독하게 담그셔야 되고, 제 생각에는 50도 이상, 55도 이상 된 걸로 이게 생으로 할 때는 담그시지만 이거는 말렸을 때 더 좋으니까 말려서 한번 해보세요. 말려서 이렇게 손질해 갖고 깨끗이 세척하셔야 돼요. 이거 세척 잘 안 돼요. 이거 흙이 많아서. 그러니까 요거를, 그리고 이제 하다 보면 여기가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나가지만 가끔은 또 이런 것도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런 것까지 가게 되면 좋죠. 뭐 이게 들어있으면. 그러니까 근데 이게 주가 아니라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다음 주에 이게 부추 뿌리니까 오늘 이거 부추즙하고 부추 뿌리하고 같이 미리 신청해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부추즙을 요번에 부추즙은 진짜 이제 마지막 부추기 때문에 제가 얘기했잖아요. 진짜 좋아요. 저희도 요때 또 요거 부추즙을 또 먹거든요. 이렇게 부추즙하고 부추 뿌리하고 같이 겸해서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부추즙만 나가는 거고 부추 뿌리는 다음 주에 이거 영상 또 올려드릴게요, 여러분. 자, 우리는 서로 소통. 그리고 여러분, 제가 지금 이제 그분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토복령하고 토복령 뭐 한 네다섯 쪽 하고 토복령, 그러니까 요 손가락으로 요만큼 잡아서 토복령하고 배 두 개하고 물, 아니 그러니까 돌배 말고 그냥 배하고 이렇게 해서 두 개에다가 토복령 조금 넣고 물을 한 2리터 정도 해갖고 졸여서 물을 한 1리터도 안 되게끔 졸여서 이렇게 나오게끔 해서 드시게 영상 올려드렸는데, 그거를 그렇게 안 하시고 거기다 배에다가 대추 같은 거 뭐 또 도라지 같은 걸 넣고 하셔갖고 지금 오히려 부작용이 나신 분들도 있어요, 여러분.
돌배.
그러니까 하라는 대로만 해주셨으면 좋겠어. 제가 장록할 때, 장록도 올려드리겠지만 장록할 때 등뼈찜만 해갖고 드시고 식혜로만 드시라 그랬는데 말갛게 뭐 끓여서 드신다는 둥, 뭐 청을 담가 오리에다 드신다는 둥, 청에다 해서 드신다.
오리에다가 그냥.
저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그리고 잘못되면 저한테 또 전화하시고 그러시지 마시고 이것도 꼭 제가 하라는 대로 그렇게 부추 뿌리는 한 3분의 1이나 3분의 1이나 뭐 많으면 2분의 1까지도 괜찮은데 부추는 3분의 1 정도 넣고 나머지 술을 채우시면 돼요. 아셨죠? 자, 감사합니다.